자, 살아계신 분 일단 까볼게요. 오, 살아계신 분 있네. 요거 어떤 게 좋은 건가요? 일단 까-, 그냥 갈게요. 예. 갑니다. 어. 염색약 상자 하나 떴습니다. 성난 한로 형태 좋습니다. 헤다 좋아요. 축복의 정 플러스 몇 개지 개수, 개수가 어, 별로네요. 성약 두 개. 축복의 정석. 개선복 하나, 사탕 플러스, 사탕 플러스, 염색약. 예, 염색약 있는 거 좀, 좀 아쉽고, 헤다 두 개 나이스고요. 헤르메스 플러스. 일단은 코툼이 떠야 돼요. 제일 메리트 있는 게 코툼인 것 같아요. 와, 존나 안 떠요. 일단 이렇게 떴고요. 요렇게. 와, 이 존나. 야, 제발. 특대 중 이딴 거 뜨지 말라고, 씨. 호박주스 주지 말라고, 씨. 와, 이게 진짜, 이 형님, 진짜, 메틴이 아직 벌 받아야겠네, 형님. 일단 갑니다. 양초, 헤다, 헤다 나이스. 야, 이거 가격이 육천삼백 원짜리인데 뜨는 거 보소. 코툼 하나 뜨자. 코툼 하나가 아니라 많이 떠야 돼. 제발. 제발. 블러디 뜨고. 와, 뜨는 거 개창렬인데, 이거? 야, 코툼 떠라, 씨. 아, 제발. 제발. 코툼 한 세 개는 떠야 돼. 세 개 떠도 타산이 안 맞을 것 같은데. 게임이 맞나, 이게? 메틴이 변한 게 하나도 없네, 형님. 호박주스 쳐놓고 있네, 이거, 씨. 뒤질라고. 제발. 아, 성약도 개수가 적어서 별론 것 같고. 보검 키트 주고 있네, 씨. 뒤질. 아, 날약 플러스 몇 개야? 이거 뭐 여덟 개짜리인가? 녹약 플러스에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염색약 상자. 야, 코툼 한 개도 안 뜨나요? 자, 코툼 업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어? 코툼업. 메달 안 떠서 기뻐해야 되나? 아, 존나 안 뜨네. 야, 코툼 한 개도 안 뜬 거 실화냐, 이거. 돈 삼십만 원이 장난입니까? 예? 중급 페달은 좋긴 한데 S급 떠야 되잖아. 어. 중급 페달. 이거 S급 뜨면 메리트 있고. 예? 어. 코투면 감사합니다, 보수님. 야, 나 개똥손인가 보다. 지금 거의 한 십만 원치 넘게 한 것 같은데. 하나가 안 뜨네. 나 진짜 똥손이야?
하나만 떠. 하나가 아니라 더 떠, 씨. 가자. 코튬. 삼십만 원이다잉. 염색약 상자가 말이 되나, 이거, 메티나. 이러면 누가 현질하냐, 이거. 야, 씨, 하나도 안 뜬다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잉. 아, 그 부, 부, 부금, 부금이 문제다. 신나는 거 들어. 간다잉. 제발. 야, 뜨는 꼬라지 마, 이거. 다 이거 얼마 한다고, 와. 코튬 떠. 확률 잠갔습니까, 이거. 야, 거의 반 넘게, 반 넘게 갔다, 이씨. 십오만, 십오만 원치 넘게 했다. 나숨 중급 배달. 야, 뜨는 꼬라지가 이거 너무 심하다, 이거. 야, 뭐라도 떠라. 그 상자 플러스라도 뜨던가. 오메, 오메. 형님. 형님이 까보실. <laughs> 안 뜨는데? 야, 나, 나 뒤지자. 씨발, 코튬이 한 개도 안 떴다, 이거. 중급 배달 상자가 좀 떠서 S급은 기대할 수 있겠다. 세 개니까. 야, 이상한 거 뜬다, 진짜. 코튬. 야, 호박주스 나오는 꼬라지 보소. 야, 떠야 돼, 이거. 삼십만 원이야, 이 미친 게임아. 그거 얼마 안 하던데요? 아, 근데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아, 얼마 안 하던데, 생각보다. 야, 좆됐다. 걔 간절하게 가야 된다. 씨발. 아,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야, 근데 저 진짜 제가 똥손인 건가? 이거 확률이 원래 이런 건가? 모르겠네, 형님. 미쳤어요, 이거, 씨발. 이게 삼십만 원치네. 와, 이거 실화가. 다 샀는데, 분명히. 야, 확률 족같다, 이거. 개쓰레기, 이거 비밀의 샘이 훨씬 나은데, 이거보다? 또 염색약이라도 까보자. 와, 개쓰레기다. 코툼 한, 내가, 내가 똥손인 거야? 코툼이 근데 얼마 안 해요. 아까 뭐 오륙만 원 팔더만. 얼마 안 하더만. 와, 미쳤다, 이거 진짜. 이거 사, 이거 사기당한 것 같은데? 내가 똥손인 거야? 사기당한 거야? 일단 이거 펫 까볼게요, 이거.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이 개새끼들, 이거 현질해주면 안 되네, 형님, 진짜로. 이게 삼십만 원이라고? 이거, 이거 다 합해서 오만 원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실화야? 이걸 쳐주고 있네. 자, 일단 형님. 아, 진짜 메틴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 제가 똥손인 건지 아니면 원래 있다고 건지 모르겠는데. 펫상자 까보겠습니다. 초급이랑. 야, 미미르의 샘이 훨씬 낫네. 미, 미미르의 샘도, 미미르의 샘도 개창렬이거든? 별로거든? 그게 낫다. 간다잉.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일단 뭐 S급 네 개 뜨면은 그래도, 그래도 어차피 뭐 이걸, 이걸 이길 수는 없어. 손, 자, 일단 초급 C에서 A 뜨는 거. 그 다음에 중급펫 C에서 S 뜨는 거 까보겠습니다. 갑니다. 오, A. 어, 씨발. 괜히 먼저 했나? 자, 요게 중에 S 뜨면 레전드 갑니다. S up, S up, S up. 믿는다. 아, A 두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A 두 개. 알펫은 안 떠요. 죄송한데, 아저씨. <laughs> 알펫은 안 떠요, 여기서. 아, 형님, 진짜 이거, <laughs> 죄송한 말인데. 저 개새, 게임 개새끼네, 이거. 뜨는 게 지금 내가 봤거든? 존나 거지 같은 거 뜨고, 그니까, 중요한 게 한 개도 안, 안 뜨다 보니까, 코튼도 막, 그, 막, 생각보다 가격이 비싼 게 아니더라고. 와, 미쳤네, 이게.